장시호 씨 인터뷰도 공개가 됐는데 암 말기라고 합니다, 어머니가. 그리고 아들 얘기도 많이 했었죠. 과거에
아들에 대한 사랑이 뭐 대단하기 때문에 그것도 마음을 움직이, 내가 뭐라 뭐라도 다 털어놔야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줬을 거다.
음.
이건 맞습니까?
본인은 이제 아들 얘기를 사실 저랑도 잘 안 하려고 그러고 그 아들 이름만 나와도 굉장히 울고 많이 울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까지 한 번도 얼굴 안 봤는데 그 이유가 이제 얼굴 보면 본인이 이제 그 견딜 수가 없을 것 같다. 편지도 안 보고 사진도 안 보고 사진이라도 하나 얼굴 어, 자기가 견딜 수 없을 것 같다. 사실은 한 번 안 될 얘기가 나왔는데 하도 많이 울어가지고 그날 조사를 못 했거든요. 그래서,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은 뭐 재판 과정에 있어서 수의를 안 입고 나온 게 아들이 아직 어린데 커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다.
어.
그런 것들 때문에 좀 사복을 입고 나오게 됐죠.
아니, 최순실 씨하고는 눈도 한 번 안 마주쳤다. 이거는 사실이에요? 진짜 안 마주쳤어요?
어느 사건이든 공범간에는 서로 눈을 마주치지 않습니다. 꼭 이 사건이.
장시호 씨의 옥중 인터뷰인데 더 이상 거짓말을 하는 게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. 이 이유가 아들은 저희가 알고 있었는데 엄마 얘기가 처음 나왔어요. 암말 최순득 씨 얘기죠.
네. 그러니까 최순득 씨가 지금 말기 암이기 때문에 엄마를 생각하면 감옥에 본인이 이제 지금 현재 구치소에 있지만 형이 확정되고 나서 밖으로 나오지 못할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너무 마음에 한이 남을 것 같다는 뭐 이런 이유들 때문에 현재로서는 최순실 씨에게 모든 것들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.
예. 예.
우리가 이제 그 정말로 최순득 씨가 말, 그 암 말기 있는 건지 아닌지는 우리가 확인한 바가 없기 때문에 전적으로 이제 장시호 씨 그 의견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. 과연 저와 같은 일들 때문에 장시호 씨가 특검의 수사에 전적으로 협조하고 어떤 뭐 일부 여론에서는 배신이다라는 표현을 써가면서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장시호 씨가 특검에 제출했던 제이의 태블릿 피씨 때문에 최순실 씨가 굉장한 곤경에 빠진 건 사실이고 그 덕분에 어 뭔가 정 객관적인 증거 자료로서 세상에 알려지게 도움을 준 것도 사실이거든요.
예. 예.
근데 과연 그 이유가 진짜 엄마 때문인지 아니면 아들 때문인지 아니면 그 모든 것들을 떠나서 나의 형량을 낮추고 이 모든 것들을 최순실 씨에게 다 뒤집어 씌우기 위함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뭐 밝혀진 바가 없기 때문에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.
음. 그렇죠. 예.
예, 지금 또 알려진 게요.
민 교수님.
단순히 엄마의 그, 그 아주 병주 이중한 병 때문에 때문이지만 원래 이런 얘기가 지금 전해지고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처음에 최순실 씨가 들어갔을 때 장, 최순득 씨가 그 조사를 받으러 와가지고 최순실 씨하고 만났답니다.
예.
잠깐 만나면서 제발 우리 딸 그 시호만큼은 건들지 말아달라.
예. 예. 그 무릎 꿇고 울었다는 보도는 있었죠.
예, 그랬더, 그래가지고 이제 그 순득, 순실 두 자매가 펑펑 울고 언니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했는데 최순득 씨가 나가자마자 이제 최순실 씨가 아니 돌변했다는 거 아니에요.
예. 그러니까 여기서 참 비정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
예, 그래가지고 그 비정함을 느끼고 그래서 이제 장시호 씨가 엄청 충격을 받고 이모 최순실 씨에 대해서 배신감이 이제 엄청 더 커져버린 거죠.
예. 예. 이 장면이 결정적인 장면인 것 같아요.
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.
엄마가 와가지고 이모를 붙잡고 얘기를 했는데 알았다고 얘기했는데 돌아서고 나서는 장시호 거라고 영재센터가 얘기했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말입니다. 사실은 이게 어떤 공범들이 어떤 범죄 혐의를 부인하려고 하면 전부 다 함께 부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.
예.
이 지금 영재 스포츠센터와 관련해서는 장시호 씨의 대표자로 해서 장시호 씨가 이 모든 것을 관리한 것처럼 되어 있지만 사실상 장시호 씨 혼자서 이 문체부의 영향력을 행사를, 행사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후원을 받은 어떤 지케이라든가 뭐, 뭐 포스코라든가 이런 데에 대기업의 후원을 받는 거는 장시호 씨만의 역할로는 불가능한 겁니다.
예.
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최순실 씨가 개입되어 있는 게 당연한데 만약 이 범죄 혐의와 관련해서 다 부인하려고 한다면 최순실 씨도 부인을 하고 장시호 씨도 함께 부인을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.
음.
아마도 장시호 씨도 그런 전략 아래서 일 차, 이 차 조사에서는 다 부인했던 것으로 보입니다.
예.
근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갑작스럽게 최순실 씨가 괜찮다라고 하면서 최순득 씨한테는 걱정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본인은 빠져나가려고 하고 이 모든 것은 장시호가 주도를 한 거다라고 하면서 덮어 씌우는 겁니다.
예. 예.
그러니까 최, 장시호 씨 입장에서는 이게 본인이 혼자 주도한 것도 아니고 본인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닌데 나 혼자 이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아마도 본인의 어떤 진술이나 이런 것을 일관되게 가져갈 수 없다라는 그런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
예. 그러니까 이런, 이런, 이런 얘기 들으면은 마음 상하죠. 예.
그래서 이제 이게 옥중 인터뷰라고 해서 아마 서면으로 인터뷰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더 몇 가지 진술을 했는데 금고가 두 개라고 했는데 밝혀진 거에 따르면 금고가 하나가 더 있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
예. 예.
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두 개가 이제 금고를 이렇게 처분했다라고 했는데 그 금고를 처분을 한 사람이 운전, 최 씨의 운전기사인 박모 씨가 이걸 처분했고 또 그거에 이제 처분하는 또 관련자가 미승빌딩을 관리한 또 문모 씨가 이 금고를 처분하는데 관여를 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장시호 씨가 추가적으로 어떤 한 진술에 대해서 아마 특검이 더 수사를 할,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
예. 음.
예, 최순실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영재센터 이 특징이 그 K스포츠재단이나 뭐 그것도 마찬가지고 영재센터도 마찬가지인데 이 여기에 최순실은 관여, 그러니까 그 형식적으로만 보면, 그러니까 서류상으로 보면 관여된 게 하나도 없어요.
예, 임 변호사님. 예, 예.
이 장시호도 마찬가지고, 그러니까 아마 처음에는 영재센터에 대해서 두 사람 다 모른다고 하다가 장시호의 연관이 나오니까 이제 최순실은 그거는 장시호가 알아서 한 거다라고 했는데 그렇게밖에 진술을 할 수 없었을 이유가 영재센터에서 삼성한테 십육억을 지원을 받았잖아요.
음. 예.
그러면은 장시호가 삼성하고 뭔가 연결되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.
예.
그런데 그러니까 그런데 삼성이 다른 거는 정유라를 이백억이 넘게 또 지원한 게 있잖아요. 최순실 입장에서는 영재센터를 인정을 해버리면 자기가 장시호를 살리기 위해서 이거 제가 관여한 게 맞습니다라고 얘기하면은 정유라 때문에 받은 이백오십억까지 자기가 이, 이게 지, 저기 사실을 인정하는 꼴이 돼버리죠.
그러니까 최순실의 입장에서 이거를 인정하면은 이것만 인정되는 게 아니고 다 엮어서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.
그래, 그러니까 최순실은 저 얘기를 할 수가, 이거는 <laughs> 제가 알아서 한 겁니다라고 아무리 이모든 뭐든 말을 할 수는 없었죠.
예. 예.
근데 그게 좀 요상하게도 배신감으로 다가갈 수는 있었겠죠, 장시호는.
예. 그러니까 장시호 씨 입장이나 뭐 최순실 씨 입장에서는 완전히 이제 결별했다고 그런 수준까지 간 것 같아요.
지금 상황에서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갔다고 볼 수밖에 없겠죠.
예.
왜냐하면 그 제이의 태블릿 피씨 때문에 최순실 씨가 뭐 굉장히 그 현재 법적으로 곤경에 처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또 장시호 씨 같은 경우는 특검의 수사 과정에서 여러 가지 뭐 미얀마 사업에 관한 이야기라든지 어 굉장히 최순실 씨에게 불리한 정황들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둘 간의 뭔가의 화해라든지 접점을 찾아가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
그랬죠. 예, 예. 예. 또 하나.